Kim Jae-gu TV 김재구입니다. 한국케미호는 지킬 수가 있었다. 우리 유조선 나포 등 그날을 예견한 듯 첩보가 청와대에까지 보고가 된 것으로 알려지고 있다. 그런데 대통령은 또 어디로 숨었습니까? 이렇게 말하는 국민의힘 김은혜의원. 그런데 금쪽 같은 한 달을 방치하다가 결국 우리 국민을 완전히 안전에서 위험에 처하게 만든 그런 사건이 됐죠. 해적이나 반군이 아닌 이란 군대와 다름없는 그런 기관의 나포는 이란이 국가적 차원에서 보복 조치를 치밀하게 준비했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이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나. 그러나 이란 정부는 도리어 우리나라를 인질범이라고 적반하장으로 칭하며 협상 또한 동결 자금에 한정될 뿐 나포와는 관계가 없다고 언포를 놓고 있잖아요. 이렇게 세계 다른 나라들한테 이렇게 멍들도록 얻어터지는 대한민국 국민. 누구 때문에 그럴까요? 이게 외교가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이 정부가. 아무튼 이 아무도 흔들 수 없는 나라를 만들겠다? 이렇게 말을 했으나 누구나 흔들 수 있는 나라로 되어가고 있는데 어떻게 창의적 협상을 하겠다고 화려한 수사로 여유를 부릴 때가 아닌 것 아닌가? 이럴 때가 절대 아니라는 거죠. 뭐 대통령께서 뭐 아무도 흔들 수 없는 나라를 만들겠다. 그런데 누구나 흔들 수 있는 나라가 되어버렸어요. 대한민국이. 전 세계가 대한민국을 우습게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영흥도 낚싯배 사고에 위기관리센터를 찾아가고 구조 명령을 내리며 국가의 책임이라고 묵념했던 문재인 대통령. 그런데 이영만리 해상에서 집으로 돌아가던 우리 국민이 억류되었는데 이제야 개최된 NSC 회의의 대통령 모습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다. 이거 NSC 회의에 대통령이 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대통령 모습은 찾아볼 수가 없다는 거예요. 오늘 또 어제도. 국가의 무능과 무책임으로 우리 국민의 생명과 안전이 위협받는 일이 더 이상 되풀이돼서는 안 된다. 지금 우리 국민이 몇 명이나 죽었냐. 근데 무책임하게 지금까지 돌아오지 않았나? 이 정부가? 공무원 A씨.
이런 분들도 그냥 해결 못했잖아요. 그런데 지금 또 이 이란에서 터지는 이런 큰 한국케미호 이런 배도 지금 완전히 지금 이거 이란에서 사실상 그렇게 한 거 맞는 것 같아요. 그런데 참 국민의힘 김은혜의원이 보통 여전사가 아니잖아요. 이것은 아무리 봐도 이란의 조작일 수가 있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어쨌든 정부에서 이것을 어떻게 할 것인지 이걸 빨리 그 옛날에 그저 참 박근혜 대통령이나 이명박 대통령 때는 이런 일이 그렇게 있지 않았었습니다. 지금은 전 세계가 우리를 우습게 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선원들의 안전한 조기 송환에 국가적 역량을 집결하겠다는 비장함이 분명히 있어야 되는데 그런 자체도 없는 것 같아요, 이 정부는. 그리고 실시간 정보 홍보보다 실시간 협상 상황을 보고받는 대통령의 결기를 보여줘야 되는데 지금 뭐 이란에 간 대한민국 해결하러 간 사람들도 딴 얘기 하잖아요. 딴 얘기. 뭐 오늘 잠깐 뉴스 보니까 우리 교포, 우리들, 우리 저 대한민국 국민 그 사건 때문에 온 게 아니다. 이란하고 다른 것 때문에 왔다. 이렇게 말을 바꿔대고 돌려대는 그런 대표단 참 문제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어쨌든 이번에 이 사건은 빨리 대통령이 나서서 앞장서서 브리핑하시고 대변인 브리핑하고 어떻게 어떻게 하겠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냥 가만히 계시면 어떻게 이 일을 처리하겠다는 겁니까? 어떻게 이 나라 대통령께서 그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오죽 답답하면 김은혜의원이 대통령 또 어디로 숨었습니까? 이러잖아요. 걱정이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오늘은 김은혜의원하고 윤희석의원이 또 이런 얘기를 또 했어요. 뭐라고 했느냐면 지난 6일 한파를 동반한 폭설로 전국 곳곳에서 엄청난 교통 대란이 빚어지고 있었다. 그런데 어느 정도의 혼란은 불가피했으나 특히 서울시의 어설픈 늑장 대응을 지적하지 않을 수가 없다. 왜 그러느냐? 기상청에서는 예보 폭설에 대비해서 충분히 시간이 있었음에도 제설 작업부터 재난 문자까지 모든 것이 늦었고 6시간이나 늦게 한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 기상청에서 그 전날 미리 큰 폭설이 온다고 예고했어요. 근데 서울시에서는 발을 놓고 있었다.
그리고 교통 상황을 긴급 전달해야 할 tbs 교통방송은 무엇을 했느냐? 그 시간에 한가하게 정치 예능 방송을 하고 있었다. 이런 낯부끄러운 일을 하고 있었다. 특히 김어준 같은 정치쇼를 하고 이렇게 낯부끄러운 비유로 시장이 거리돼서 어수선하다 할지라도 기본 책무조차 이행하지 못한 서울시는 할 말이 없고, 그 와중에 권한 대행 체제인 서울시가 tbs 이사장을 임명을 해요. 임명을 하는데 기가 막힌 게 뭐냐? 3개월 남은 시장 대행이 3년짜리 기관장을 임명하는, 그렇게 임명하고 있습니다. 이런 웃지 못할 코미디가 일어나는 서울시. 어떻게 이 사람들을 믿고 서울 시민이 살아란 말이냐. 인사 알밖에 다름이 아니다. 그리고 석 달 후에 시민이 선출한 시장이 행사를 해야 할 그런 기관장 임명권을 이제 3개월 남은 서울시 대행이 직권 남용을 하고 있다. 이런 바보 같은 짓을 하는 서울시가 참 문제다. 그리고 이게 말이죠. 그 정권 편향적 정치 방송과 사전선거 운동 의혹으로 논란이 중심에 서 있는 그런 tbs 이사장 임명을 서두른 것은 뭐냐? 참 대단히 비열하다. 보궐선거 앞두고 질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제 이렇게 그냥 숨도 안 쉬고 임명을 하고 이런 어설픈 정치 노름이 시민을 위한 행정보다 앞설 수는 없다. 서울시는 시민들께 사과하고 시민을 위한 기본 업무 수행에 전력을 다하기 바란다. 전력을 다하긴 뭘 다하겠습니까? 이제 글렀어요. 여기서 멈추는 겁니다. 내년 4월 7일 날 선거에서 우리가 이기고 봐야 돼요. 그래야만이 되지. 언제까지 이렇게 그냥 무능한 정부한테 이 나라를 맡길 수 있겠습니까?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똑바로 정신 차립시다. 자, 이 시간은 이렇게 두 분의 말씀으로 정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